여기서 좀 박스 좀 만들고 갈 거예요. 어, 그냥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조금 올렸다 내렸다 조금 올렸다 내렸다 여기서 좀 반복을 하고, 어, 다시 올라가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어, 이런 모습을 그리고 갈 수 있어요. 여기서. 아셨죠? 어? 어. 라미님? 어. 네네. 여기 모습. 음, 조금 올라가면은 상황, 상황 봐서, 어, 익절하고 나오시고요. 어, 좀 올라가면 내 본전에서 올라가면 물어보시고요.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세요. 알았죠? 어. 프리미엄은 이백십이 퍼센트 붙어 있, 붙어 있고요. 어, 구천억짜리 회사 올해부터 지금 turnaround 돌고 있어요. 어. 자, 손절가는 지키고 싸우세요. 손절가는 잡고 싸우세요. 손절가는 이 자리가 이탈되면 안 돼요. 만 오천오백 원. 어, 손절가는 만 오천오백 원 이탈되면 안 됩니다. 만 오천오백 원. 어, 손절가 만 오천오백 원 잡고 싸운다. 네. 네. 손절가는 만 오천오백 원이고, 본전, 음, 올라가면은, 음, 본전 뚫으면은, 본전 정도 뚫고 올라가면 바로 물어보세요. 팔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체크해 드릴 테니까.